전쟁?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현장 테스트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계속하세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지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계속하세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프로토스가 싸울 상대를 찾고 있다.
어서 말해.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왜 굳이 거기서 변태하려는 거지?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해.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병력을 보내 목표를 점령하겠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목표는 우리 통제하에 있다.
하고 있어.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병력이 공격받고 이 상황을 진화 완료.
안 그래?
아름답지 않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놀랍게 그냥 일시적인 거야.
시작했다. 공격받고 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갑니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데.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 진화가 끝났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예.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잠시 네 구역에서 다시 쓰러져겠지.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난 정한다. 십시오.
새로운 진화, 병력에 공격받고 있다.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그래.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이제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공격을 써야 적과 공격받고 기지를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뭔 일 있어요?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외국 동맹이 또 병력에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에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렇게 방어할
하나,
후방 지원 대기 중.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구역을 확보해. 아, UED 시절 생각이 나는군. 전엔 사람들이 내 장례를 치러줬는데 지금은 내가 죽은 자들의 장례를 치르고 있네.
모두 정리됐.